자, 수렴하는 두 수열 에이엔, 비엔이 주어진 식 에이엔 플러스 일과 비엔 플러스 일이 어, 저걸 만족한답니다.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는 건데, 그럼 먼저 자, 에이엔 플러스 일, 비엔 플러스 일 주어진 거 가지고 식을 정리하고 시작하도록 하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비엔 플러스 이분의 삼. 자, 그 다음 비엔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에이엔 플러스 이분의 삼. 자, 그러면 이제 두 식을 더해보죠. 자, 두 식을 더하면 두 식을 더하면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비엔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을 수 있고요. 에이엔 마이너스 b 플러스 비엔 그리고 삼이 되죠. 자, 이거는 그러면 점화식이죠. 에이엔 플러스 일은 p, 에이엔 플러스 q. 그때 이 식은 자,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비엔 플러스 일을 하나의 수열로 생각하면 그 다음 빼기 알파. 알파는 일 마이너스 p분의 q였으니까 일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삼. 그러면 일 어, 이분의 일분의 삼이면 이분의 삼분의 삼이죠. 그럼 요건 이가 되니까 빼기 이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으면 자, 에이엔 플러스 비엔 빼기 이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에이엔 플러스 비엔 마이너스 이가 첫째 항이 에이원, 비원 그러니까 에이원 플러스 비원이고요. 그 다음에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등비 수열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 자, 에이원 플러스 비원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 플러스 이가 되죠. 자, 여기서 에이엔하고 비엔의 합을 구했으니까 첫째 항이 여기가 이게 마이너스 이까지 들어가야죠. 첫째 이 수열이 에이원 플러스 비원 마이너스 이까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하나 구하고 시작했으니까 왼쪽에 적어놓죠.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 에이원 플러스 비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플러스 이다. 자, 그럼 빼죠. 이번에는 어, 처음에 조건에서 주어진 두 식을 빼면 좌변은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비엔 플러스 일. 그 다음 빼면 자, 이분의 일로 묶으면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이 되죠. 그리고 이분의 일, 삼은 사라지고요. 자, 여기서 바로 알 수 있는 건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이 첫째 항이 에이원 마이너스 비원이고 그 다음 공비가 이분의 일인 등비 수열이다. 자, 그러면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은 에이원 마이너스 비원 곱하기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이거 지금까지 우리가 구한 거 가지고 위에 기역, 니은, 디귿을 한번 풀어보죠.
먼저 에이원이랑 비원이랑 같답니다. 어, 여기서 식을, 이 식을 일 번식, 이 식을 이 번, 여기를 삼 번, 얘를 사 번이라고 하죠. 그러면 기역, 기역은 에이원하고 비원하고 같답니다. 여기서 사 번식을 보면 우변에 에이원 마이너스 비원이 있죠. 그러면 에이원하고 비원하고 같으니까 에이원 마이너스 비원은 영이 되고요. 그래서 사 번식에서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은 영인 걸 알 수 있죠. 따라서 에이엔이랑 비엔이랑 같습니다. 기역 맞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을 계산해야 되는데 니은은 에이원은 영이고 비원은 일이랍니다. 그럼 삼 번과 사 번식에 대입을 해보죠. 자, 삼 번식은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 에이원은 영, 비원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남죠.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 플러스 이입니다. 그 다음 사 번식에 대입해보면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은 어, 여기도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죠. 근데 주어질 때 물어보는 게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보다 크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에이엔만 남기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구한 두 식을 한번 더 해봅시다. 그럼 이에이엔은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이다. 자, 그럼 이거를 이로 쭉 나누면 에이엔은 결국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자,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이다. 그러면 여기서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죠. 에이원은 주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이이를 대입해, n에 이를 대입해보면 에이이는 어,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n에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 다시 대입하면 여기도 이분의 일이죠. 자, 이 값은 앞에 건 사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, 일이네요. 자, 그럼 에이삼은 자, 삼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이 n에 삼 대입하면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, 그 다음 더하기 일, 그 다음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다시 여기가 삼 대입하면 또 사분의 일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죠. 그럼 두 값 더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는 사분의 삼이네요. 자, 보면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보다 항상 크냐? 라고 물어본 거였으니까, 근데 n이 이일 때 일이고 삼일 때 사분의 삼이니까 더 작아졌죠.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다고 할 수 있죠. 자, 그 다음 디귿.
자, 디귿은 어, 그러면 에이엔하고 비엔하고 문제 조건에서 수렴한다고 주어졌죠. 그때 두 값이 그러면 결국에 일일 것이냐? 디귿에서 그럼 삼 번식의 극한값 an 플러스 비엔의 극한을 하면, 자, 우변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승, 자, 이 부분이 영으로 수렴하니까 결국 남는 거는 이겠고요. 그 다음 an 마이너스 비엔은 여기서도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 영으로 수렴하죠. 이건 그냥 영입니다. 자, 그러면 에이엔이 수렴하는 값을 알파, 비엔이 수렴하는 값을 베타라고 하면 주어진 식은, 자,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영입니다. 그럼 두 변을 더하면 더하면 이 알파는 이다. 그럼 알파는 일이죠. 다시 이 알파는 일을 식에 대입하면 베타도 일이네요. 자, 따라서 B, 에이엔하고 비엔이 둘 다 일로 수렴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디귿은 맞는 명제네요. 그래서 음, 옳은 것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.